말을 하다 까먹었네요. 그래. 코롤 이번 대회 진행하는 것들 모두가 파트너 BJ 분들이랑 같이 다 했으면 좋겠어요. 그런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혼자 진행했을 때는 시청자분들이 많고 적고를 떠나서 저는 이 대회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객관적으로 판단하면서 여러분들께 상황을 설명하고 그 다음에 챔프 보실 때 이 관전 포인트에 대해서 짚어주는 게 제 해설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한 요 몇 주 사이에 다른 BJ분들, 파트너 BJ랑 같이 하다 보니까 분위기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분위기라는 게. 그런 분위기를 좀 전환하고 맞추기 위해서 한동안 제가 원래 이 취지에 맞게 해설을 잘 못했었어요. 그래서 내가 생각해보니까 이건 좀 아닌 것 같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희양이가 BJ 희양님이 오늘 뭐 부득이한 사정으로 못 오시는 김에 혼자서 진행하게 됐는데, 앞으로 짧고 뭐 굵게 일목요연하게 챔프에 대한 설명부터 해서 관전 포인트까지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제가 굳이 그렇게 하면서 사적인 얘기나 뭐 이런 거 하면서 분위기 띄워준 것도 괜찮아요. 좋아요. 여러분들도 다 좋아하시고. 그런데 이 대회는 제가 주최한 게 아니라 내가 주최를 했으면 상관이 없어.
미니언 생성까지 남았습니다.
그런데 내가 주최자가 아니기 때문에 영상을 편집하고 이럴 때 피해가 가지 않도록 대회에 걸맞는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전판에는 무에타이 리신이었는데 이번에는 똑같이 또 용의 검 리신이네. 여러분들도 아셔야 되는 게 리신이라는 챔피언이 지금까지 너프를 엄청나게 먹었습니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래도 사용하는 거는 똑같은 이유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게 있죠. 너프를 당해서 관짝으로 가느냐, 너프를 당했는데도 계속 쓰냐, 이거의 차이점이 뭐냐면 그 스킬들에 대한 util성이 중요합니다. 지금 리신이 가지고 있는 QWER이 뭐 너프를 당한다 하더라도 스킬이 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, 리메이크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 1 tier jungler로 사랑받고 있는 이유입니다. 그 한 가지 예로 루시안 지금 계속 너프 먹었죠. 그레이브즈 너프 먹다가 이번에 9번 너프 먹다가 최근에 상향이 조금 됐어요. 그런데도 그부 꾸준히 나왔었고요. 특히 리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너프를 몇 단계를 먹었어도 계속 나오는 이유가 좋기 때문에, util성부터 해서 한타 뭐 아니면은 개인 피지컬에 따라서 챔피언 이게 달라지기 때문에 자, 다들 어서오세요. 지금 자, 코롤이 주최하고 BJ 서교가 진행하고 있는 명예전당 리신 방어전, 리신편 방어전이고요. 2차전입니다. 첫 경기는 도전자 캔나기가 져서 니코니코니가 1대0으로 지금 앞서 있는 상황이고요. 자, 2렙 똑같이 맞춰주면서 이번에 캔나기 Q 맞추면서 음파 들어갔는데 이번에 이거 좀 약간 위험하거든요. 약간 이게 딜교가 약간 그런 게 처음에 3렙 때 2렙으로 싸웠기 때문에 거기다 미니언까지 음파! 매섭게 날렸는데 그 방어로 잘 피했고요. 점화 걸면서 와, 니코니코! 야, 이거 짧은 시간에 엄청난 게 나왔습니다. 다시 한번 느린 화면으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2렙 대 3렙인데 Q 음파 맞았기 때문에 들어갔습니다. 여기서 3렙 됐고요. 그런데 방어 쓰면서 딜 흡수하면서 들어갑니다. 미니언들이 많아서 니코니코니가 배리어 썼고요. 지금 계속 미니언 맞고 있죠. 그래서 여기서 잠깐 뺐다가 서로 스펠이 다 빠져있는 상태인 줄 알았는데 니코니코니가 점화가 있었습니다. 점화가 있어가지고 자, 여기서 뺐어야 되거든요. Q를 타고 들어가면서 미니언의 Q를 맞추고 들어가 있어가지고 방심을 했던 것 같아. 방심을 했던 것 같은데 깔끔하네요. 자, 서로 점화 건 줄 알았는데 니코니코니가 점화를 안 뺐었기 때문에 방금 여기서 Q를 만약에 캔나기가 Q를 맞췄다면 이겼겠지만 니코니코니 미니언한테 Q 맞춘 거를 끝나기 직전에 Q를 타고 들어가면서 점화 걸고 마지막에 폭풍무력화로 마무리하는 모습이었습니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.